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너무 간만에 인사드려서 어, 뭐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네요. 어, 일단은 음, 제가 어, 이렇게 영상이 늦게 이렇게 올라가게 된 이유는 이제 회사 워크샵도 있었고 이제 여러 이 일들이 있으면서 약간 인생의 현타가 느껴지고 이래서 약간 방황을 많이 했습니다. 네, 영상 좀 늦은 점, 많이 늦었을 수도 있는데 음, 아무튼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영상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제 결혼정보회사 이제 B사 후기를 말씀드릴 건데요. 그 전에 이제 결혼정보회사 B사 제가 목소리가 나왔던 영상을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그, 그 장성규님께서 이제 활동하시는 워크맨, 워크맨 영상 중 이제, 어, 에피소드 팔십팔 화 커플 매니저 알바 리뷰 편에서 제가 목소리가 잠깐 나왔었었는데요. 제 목소리는 네, 십 분 사십삼 초부터 십일 분 이십칠 초까지 이렇게 나왔었는데, 거기서 이제 남성분 이제 장성규님께서 이어주신 이제 연지민 씨랑 미팅을 했지만 그게 잘 안 됐던 네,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네, 티엠아이였습니다. 네, 어, 자꾸 이렇게 제 외모를 보면서 이제 영상을 찍다 보니까 음, 갑자기 또 말씀드릴 게 생각났어요. 음, 물론 결정사 후기에 대한 얘기는 아니지만 이것도 티엠아이. 네, 제가 이전에 이제 그거, 네, 그게 뭘까요? 그거는 바로바로 네, 제가 기억이 안 나서 지금 기억을 더듬고 있습니다. 네, 그 양악수술 후기에 대한 영상을 올리고 있었는데, 제가 틈틈이 네, 다른 영상도 올리면서 이제 후기를 말씀드린다고 했었는데, 네, 지금 제가 교정과만 다니고 있는데, 네, 언니 앞쪽이 이제 이가 많이 이제 약하다고 하셔가지고, 이게 이제 너무 아랫니랑 부딪히면 안 좋다고 해가지고, 예, 아랫니는 더 뒤로 빼고 이제 앞니는 앞으로 빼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예, 고무줄을 끼고 있는데, 아, 저는 여기가 빨리, 네, 발치했던 공간이 빨리 닫아져서, 네, 교정기를 빼는 그 순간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음, 제가 지금 서른한 살인데 그 결정사는 이제 서른 살에 가입을 했었고, 이제 음, 필요한 서류 제출 후에 이제 거기는 바로 활동을 시작했었습니다. 네, 뭐 이제 A사랑 똑같이 뭐, 어, 필요한 정보 이제 뭐 이름, 나이, 집 주소 뭐 등등 이제 말씀을 드려서 했고, 이제 음, 진짜 본론을 말씀드리자면, 네, 그 가입비가 제 기준급으로 이제 이백만 원대를 지불했고요. 어, 기회는 열 번, 그리고 이제 기간은 무제한, 이제 성혼 사례비 내야 되는 거는 A사랑 똑같은 걸로. 네. 그리고 아직까지는 제가 네 번밖에 안 했거든요. 네 번밖에 안 나가서 잘 모르지만, 어, 앞으로 그렇게 기대는 되지 않습니다. 솔직히 남성분들 프로필은 A사보다는 정성스러운 게 느껴집니다. 이제 여자는 예쁘고 봐야 된다는 거를 제가 이전부터 깨달아서 이제 그 셀프로 헤어 메이크업하고 이제 소개팅을 나가고 있고요. 네, 남성들 그 거의 여기서는 이제 세미 정장으로 신경 써서 입고 나오시는 분들이 주로 많고요. 네, 음, 나이 제가 앞자리가 삼으로 바뀌었다고, 네, 피곤해서 네, 토요일 주말 중 지금 하루만 나갈라 그랬는데 이제 매니저님이랑 이제 네, 매니저님이 갑이 돼가지고 지금 네, 그냥 하라는 대로 네, 토요일 다 나가고 있고요. 네, 이게 잘 안 돼도 그러려니 하지만 그래도 멘탈 관리는 네, 언제나 중요하다고 네, 말씀드리고 싶고, 네, 뭐 A사처럼 연인 생겨도 이미 잡힌 미팅은 나가야 돼가지고, 네, 저는 다른 사정으로 이제 매니저하고 이제 제일 차 세계대전 같은 그런 대전을 치러서 네, 욕을 많이 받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럴 일 없도록. 네. 아무튼 이제 진짜 결론. 솔직히 이제 음, 지금 B사로 음, 제가 뭐 능력이 돼서 그런 건 아니지만 어쩌다가 음, 세 분의 남성과 썸이 아닌 쌈인 듯한 썸이 있었지만, 한 명은 구라, 구라좌, 그리고 한 부, 한 명은 변좌, 그리고 한 명은 기분좌로, 네, 수만, 아니, 수많진 않지만 여러 에피소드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지 않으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때, 원하실 때 썰을 풀도록 하는 걸로 하고, 이제 남은 기회에, 네, 다 쓰게 되면은 그때 또 이제 B사에 대한 후기를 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네, 어, 간만에 인사드려서 너무 반갑고요. 네, 음, 요즘에, 어, 저거 뭐야, 음, 구독, 구독자 수 좀, 어, 네, 어느새 늘어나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음, 언제나 사랑한다는 점 보이진 않아도 사랑합니다. 네, 어, 이제 진짜 이제 열심히 유튜브 다시 찍어보겠습니다. 화이팅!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